안녕하세요. 공부의 법칙의 저자 한상길입니다. 제가 공부의 법칙을 개발해서요, 많은 중학생, 고등학생들을 많이 가르쳤고요. 또 이렇게 학습 지도를 하다 보니까 가장 어려운 점이 뭐냐면 영어 공부입니다. 영어는 원래 어릴 때부터 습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영어는 좀 가르치기가 어렵죠. 영어는 원래 6살부터 12살까지 유치원, 초등학교 시절에 마스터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원래 유치원, 초등학교 시절에 영어를 마스터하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걱정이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초등학교 시절에 영어를 마스터할 수 있는 획기적인 교재가 나와서 이제 소개해드립니다. 피츠로이 리더스라는 교재인데요. 이 피츠로이 리더스는 호주의 피츠로이 지방에서 학생들이 말은 할 줄 아는데 글을 읽거나 쓰거나 하는 걸 잘 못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특별히 개발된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피츠로이 지방에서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시범적으로 운영을 해봤는데 아주 효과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1976년도에 개발이 돼서 지금은 3,500개 호주 유치원 초등학교에서 정식 교재로 채택해서 가르치고 있고요. 가까운 나라 뉴질랜드라든가 싱가포르, 그리고 인도, 말레이시아 등에서 정식 교재로 채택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교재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3년 전에 일부 학원에서 지금 이 교재를 들여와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네이버 검색창에서 피츠로이 리더스라는 글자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많은 블로거들이 자기 아이들을 가르친 경험담이 나옵니다. 경험담이 나오고요. 동영상도 아이들 가르친 동영상이 나오니까요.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은 많은 참고가 될 줄 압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피츠로이 리더스를 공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실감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꼭 한번 피츠로이 리더스 한번 네이버 검색창에서 검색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다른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참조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부터 자세하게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